예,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오늘은 예, 그 실무 강의 중에서 음, 사주 일주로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을사. 오늘은 그 을목일간의 사화가 있는 을사의 그 일주를 가진 어, 오늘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clears throat> 마침 이렇게 하다 보니까 계속해서 지금 신약 사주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사례를 예, 왜 신약 사주만 자꾸 나오느냐? 사실은 이 그 사주 실무를 해보면은 신강보다는 신약 사주를 가진 사람들이 상담을 하러 많이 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신강 사주보다 신약 사주가 많이 온다. 이유는 뭐냐면 많이 약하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흔들려요. 그러니까 이렇게도 안 되고 저렇게도 안 되니까 좀 의지하려고 물어보러 오기 때문에 이런 그게 많습니다. 신강한 사람들은 자기가 강하기 때문에 남 말 잘 안 들어요. 보러 잘 안 와요. 그래도 간혹 이제 신강한 사람들이 너무 이제 어려울 때 그때는 옵니다. 그래서 이제 데이터를 내보면 예, 대개 그 상담하러 오는 사람들이 한 육십육 대 사 정도로 신약이 많습니다. 예, 그러면 우리, 우리가 이 일생, 일상에 볼 때는 신약이 그리 많을까요? 그건 아닙니다. 그건 반반인데 보러 오는 사람이 그렇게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사람이 신강한 경우와 신약한 경우가 예, 내가 나의 주체가 있느냐 없느냐 그 차이겠죠. 자, 사주를 보겠습니다. 예, 이분은 예, 오십칠 년 오월 오일 유시에 태어나신 남자입니다. 오, 오, 올해 오십삼 세. 정유생, 을사생, 을, 정유생, 을사월, 을사일, 을유시. 여러분들 이거 딱 보면 뭐가 떠오릅니까? 예, 너무 음이지요. 예, 이 플러스가 없습니다. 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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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남자가 음, 음, 음으로 나갑니다. 그러니까 예, 패기라든지 이런 것이 없겠죠. 어, 활기나 패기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전반적으로 이런 것을 탁 보면 그 사주의 핵심을 탁 찍는데 위에는 보면 을이 이렇게 또 세 개가 쭉 나와 있잖아요. 근데 밑에는 어, 불이 이렇게 탁 붙어가 있고 양쪽에 금이 탁 이렇게 와도가 있고, 그러니까 첫째 사주 탁 보니까 아, 메말랐다, 물이 없다. 그쵸? 여러분 잘 보세요. 사주에 잘 없는 걸 잘 봐야 됩니다. 이 사주가 물이 없잖아요. 물이 없이 메말랐으니까 참 마음도 많이 좀 메말랐겠다. 아, 성격도 급하겠다. 그런 생각이 많이 나겠죠. 자, 이 사주는 예, 전형적인 신약 사주입니다. 예, 전형적인 신약 사주인데 이 을목이 위에 그래도 양쪽에 있는 형제들이 이렇게 지키고 있는데 이 형제가 옆에 있는 형, 이 형제는 이쪽에 있는 불하고 친해져요. 자기를 도와주지 않고. 예. 화, 화한테 그냥 정신을 다 뺏겨가 있어요. 그리고 이 형제는 밑으로도 또 화한테 정신을 또 뺏겨가 있고, 이 한 형제는 밑에 금한테 두드려 맞고 있으니까 자기를 도와줄 여력이 없습니다. 자기의, 자기 자신이 급급하다 이거죠. 자기 방어에. 그러니 이 사람은 자기가 밑에 있는 이 사화가 이렇게 자기를 또 그걸 설계하려니 힘이 없고 힘이 없는, 참 힘이 없는 사주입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어쨌든 사주에 뭐가 있어야 되느냐 하면, 예, 수가 필요한데 인성이 필요한데 인성이 없습니다. 불행히도. 인성이 없, 어, 없으면은 뭘 써야 될까요? 목을 써야 되는데 목이 참 어디에 묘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 밑에 집안에. 그래서 어쩔 수 없어서 그래도 그래도 이걸 써야 될 수가. 요거는 그걸 당하니까 좀 너무 힘이, 그래도 요걸 좀 쓰고 싶은데 양쪽에 힘이 뺏기잖아요. 그래도 어쩔 수 없이 누, 누, 울며 겨자 먹기로 목을 씁니다. 그래서 비겁을 씁니다. 비겁을. 목을 용신으로 잡을 수밖에 없다. 그렇게 인성을 해야 되는데 목을 잡을 수밖에 없는 이 사람은 참말로 그 사, 삶 자체가 자기 마음대로 돼가는 게 없어요. 어, 주관, 자기 마음대로 주관적으로 돼가는 게 없다고. 그리고 이 목이니까 수가 희신으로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수는 너무 약하잖아요. 이 용신이 되고. 그러면 금이, 금이 참 나빠요. 기신이 되고, 어, 토가 구신이 됩니다. 그러면 화는 그나마 이 화가 그나마 이 효자하는, 효자노로 하는 것이 여기 있는 극을 금을 양쪽에서 극을 해주는 그게 다행인 겁니다. 다행히. 그러면 사유축 삼합을 하지 않느냐? 예, 그런, 그런 면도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이 사람 사주가 사유축, 축년에 오게 되면 그런 식으로 상당히 어려움을 또 겪을 수도 있습니다만은 그, 그렇게 오지 않을 때는 그래도 이것이 이 유를 좀 이렇게 그걸 하고 여기는 화가 이렇게 그걸 하잖아요. 그래서 이 화가 어찌 보면 이 제이의 용신을 할까? 예, 제이의 용신 역할을 한다. 예, 한신이 이 사주에 대해서는 특히 제이의 용신 역할을 한다. 그래도 그 화한테 자기가 이 수한테 기대 못하고 화한테 기대해야 될, 될, 될 그 운명이니 얼마나 마음이 힘들겠습니까? 성격은 일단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해놓고 성격을 볼 때는 일단은 양쪽에 이렇게 을목이 딱 있으니까 여러분 잘 아시죠? 양쪽에 을목이 있으면 고집은 셉니다. 예, 완전히 이 사람 고집이 보통이 아닙니다. 고집이 왜 세, 세, 더 세느냐 하면 여기 있는 게 자기한테 이걸 도와주지 못하잖아요. 여기도 힘 빼자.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막 욕심이 많습니다. 뺏기면 안 되니까. 아. 욕심도 예, 많고, 그 다음에 항상 분주합니다. 계속 마음이 불안해요. 마음이. 마음이 항상 분주하다. 여러분들 다음에 배우면 알지만 이 사화가 역마에 속합니다. 역마에 속해서 항상 분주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사람. 그리고 요 사화가 뭐냐면 목생화니까 이 상관이거든요. 이 상관 사주가 있기 때문에 어떤 굉장히 화려합니다. 남자지만 화려한 걸 좋아하고 옷도 아주 깨끗하게 잘 입습니다. 그리고 말은 언변이 도대체가 청산유수입니다. 언변이 탁월, 탁월해. 언변이 굉장히 탁월합니다. 근데 여기 있는 을목이 <clears throat> 여기 무슨 궁이냐면 표현궁이기 때문에 항상 보면, 예, 여기 보면 이 표현궁이기 때문에 고집, 고집 자기, 자기 주장이 강합니다. 예, 자기 주장이 강하게 발언을 합니다. 하면서 여기 있는 사화가, 사화 속에 뭐가 있는가 보면 잘 보세요. 사 속에는 무경병이 있습니다. 무경병이 있는데 을목이 대비해 보면 이게 정관이 되잖아요. 정관은 여러분 잘 아는 합리잖아요. 합리성. 합리인데 여기에 병화는 상관이고요. 그래서 이 사람은 이 주인공 항상 보면 이 금을, 금이 볼 때 금은 귀신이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말을 하긴 했는데 잘하는데 자기 합리화를 너무 잘합니다. 자기가 잘못하는 일, 일도 막 그냥 자기 합리화로 자기가 자기 합리화에 지금 능수, 능, 능수능란합니다. 그래도 어쨌 그랬거나 말았거나 어쨌거나 이 사람은 그래도 이, 이런 말 때문에 요, 여기에 있는 이것이 보면, 예, 상관이 있는 사람이 보면 다재다능하다 했잖아요. 다재다능해요. 다재다능 박식합니다. 언변은 대단하고 그리고 한 곳에 정착하지 못하고 자꾸만 움직입니다. 왔다 갔다 마음이 분주합니다. 예. 예. 정착을, 정착을 못하는 그런 성, 성품이 있습니다. 자, 이런 성품을 가진 사람이 도대체 뭘 하면 좋을까요? <clears throat> 관성이 있기 때문에, 이쪽에 있기 때문에 관성이 있으니까 이 사람이 에, 사주에 없는 것이 두 가지가 없지요. 토가 없고 수가 없습니다. 수가 없고 토가 없습니다. 근데 사주에 토가 오면 절단이지요. 절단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다행히 예, 토가 사주에 없는 것이 좋다. 토가 뭐냐? 이 남자로 볼 땐 여자입니다. 여자. 여자요, 돈입니다. 또 사업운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여자운 없고 돈에 대한 눈 밝히면 안 되고 사업을 하면 망합니다. 대신에, 대신에 말로 먹고 사는, 말로서 먹고 살고 말로서, 말로서 먹고 살면서 이게 을목이기 때문에 자기 자신이 이렇게 주체가 안 되고 너무 약하잖아요. 사주가. 약하니까 항상 보면 어떤 그늘에 큰, 큰 나무, 나무 밑에 가야 돼요. 큰 나무 밑에 가서 그 밑에서 자기 독립하면 안 되고 그 밑에서 울타리 속에 울, 큰 울타리 속에 들어가 살아야 되는 거예요. 자기 혼자서 막 왔다 갔다 하다가 항상 손해보고 손해보고 나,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울타리 속에 살 때는 편안한데 울타리 밖에 나오면 힘이 드는 겁니다. 이 사람은. 도대체 뭘 하면 좋을까요? 그래서 결국 이, 이 사람은 만약 했다면 아주 화려하기 때문에 예, 원래 말로서 할 수 있는 그 뭐 언론이나 예술 그런 계통도 괜찮은데 사실은 가만히 보면은 이 사람이 인성이 정말 필요한 사-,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은 정말 자기가 살려고 하면은 다른 일을 하면 죽어요. 살려고 하려면 정신적인 일을 해야 됩니다. 정신적인 일을 해야만 이 사람이 살 길이 열립니다. 정신적인 일을 안 하면 죽게 됩니다. 너무 힘이, 힘이 들고 힘들어요. 그러면 종교가가 좋겠느냐? 아, 종교가로 나가면은 그래도 물고기가 물을 만난 격입니다. 종교가로 가면 참 좋겠습니다.
자, 배우자 인연. 배우자 인연은 사실은 이 배우자라는 거이 자기한테 항상 자기는 그 배우자 관이 딸같이 좋아해요. 사랑스럽게 이렇게 항상 좋아한다고 이렇게 상관이니까. 그러나 이 배우자는 자기한테 엄청나게 돈을 많이 이렇게 가져가는 유지 비용이 엄청 많이 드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배우자 인연은 사실은 그렇게 좋지가 못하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배우자가 악한 사람이냐? 그건 아니다. 왜? 요런 적당하게 이렇게 금을, 나쁜 금을 이렇게 좀 극을 해주고 있으니까 그나마 어, 배우자 인연이 세모 정도 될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큰, 크게, 크게 도움되는 건 아닙니다. 자기 기운만 빠지는 수, 빠지기면 됩니다. 자식운은 어떠느냐? 자식운은, 자식은 나를 갖다가 완전 극하는 아주 무서운 존재, 무서운 존재. 자식은 무서운, 나한테 아주 끔찍스러운 존재입니다. 이 약한 사람들 자식이. 자, 이 정도로 보고, 어, 이 사람 그 사주를 이렇게 전체를 볼 때는, 아, 전반적으로 참 많이 힘드는 사주다. 마음, 마음도 이렇게, 예, 항상, 어, 분주하고 떠돌이 생활하고, 그렇게 어찌 보면 이렇게 생각하면 좋습니다. 저런 경우에 보면, 어, 집도 없고 절도 없고 떠돌이 생활하면 어떻겠습니까? 떠돌이 생활? 예. 떠돌이 생활하면서 막 이게 문정, 문정 글씨가 하면 이상하지만은 옛날 보면 예, 김삿갓처럼 방랑하면서 시 한 수 읊고 어디 가서 이렇게 좀 밥 얻어먹고 그런 건 어떨까요? 근데 사실은 그러 하려 그러면 이게 을목이면 안 돼요. <laughs> 그렇게 하려면 그래도 이게 갑목이나 뭐가 좀, 예, 양이 좀 돼야 됩니다. 그것도 그렇게 하려 해도 그것도 안 됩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그렇게 다니지도 못하고 항상 나무 밑에 있다가 나무 밑에 있으면 굉장히 그 평간이, 평간이 저기 거기 있으니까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조금 있다가 또 나옵니다. 나오다가 혼자 살면 좋겠다 싶어서 이제 혼자 삽니다. 이렇게 이게 비결이 있어요. 고집, 자기, 자기 고집대로 삽니다. 살다 보면 한 얼마 안 가서 또 자기 스스로가 외로움을 타고 그 다음에 자기 스스로 살 수가 없어요. 환경이 그렇게 살지를 못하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다시 또 나무 그늘로 들어가요. 또 나무 그늘을 갔다가 또 몇 년 하다 보면 계속 그 반복을, 그 평생을 반복을 하고 하는 사람입니다. 예. 자기 주체가 없다 이 말입니다. 주체가 될 수 없는 게 물이 와야 돼. 그래서 이 사람이 주체가 생길 때는 어쨌든 대운에서 물운이 올 때, 물운이 올 때 이 사람은 물고기가 정말 그 고기가 그 물을 만난 것처럼 힘을 쓸 수 있습니다. 그 전까지는 정말 힘든 힘든 삶을 가집니다. 예를 들면 이 사람은 직업이 지금 스님입니다. 예. 제가 왜 스님 사주를 많이 보냐면 아시는 분도 많고 하기 때문에 일하는데, 예. 이 보시면 나중에 이제 그 형제운 그, 하, 그 부모 형제운을 못할 때 이게 나오겠지만 어쨌든 자식이 본래 결혼을 한 사람인데, 결혼한 사람인데 자식을 잃습니다. 자식이, 자식이 하나 있었는데 자식 하나가 이렇게 예, 먼저 갑니다. 예, 물에, 물에 이렇게, 예, 물, 물 익사로 해가지고 이렇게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이 사람은 참 불우하게, 그리고 이혼도 하고 나중에 이제 그렇게 해서, 어, 처는 처대로 이렇게 가고 자식은, 예, 그 자기, 자기 스스로 그렇게 모든 게 정리돼 버리는 거다. 예, 스님의 길을 가려고 자식은 죽어버리고, 어, 처는 이렇게 헤어져 버리고, 어, 아주 그러니까 어찌 보면 참 이 사주 전체를 보시면은 이 그게 그림이 딱 그려집니다. 자식이 운이 없고 배우자도 유지하기에 너무 힘이, 자기가 유지하기에 너무 힘이 드는 게다. 홀로 사는 사람 사면 좋은데 홀로 살면 도를 잘 닦아주겠느냐? 또 닦기도 조금 힘듭니다. 예. 그럼 어떤, 어떤, 어떤 스님이 좋냐? 예. 어찌 보면 이런 말 들으면 죄송한 얘기인데, 예. 범패나, 아, 그런 스님이 되면 제가 볼 때 범패나 안 그러면 말을 잘하니까 이, 이 말로 설법을 잘하는 그 어떤 그 교법가, 설법가, 설법이나 아니면은 예, 스님 중에서도, 어, 범패, 예, 그걸 하시면은 참 아마 능력 있고 탁월하게 잘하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 정도로 하고, 어, 다음 시간에 잠시 후에 또, 어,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